안녕하세요. 대팍입니다. 미국 남캘리에서 빌더가 집을 파는 구조를 알아봅시다. 첫 번째, 꽤 괜찮은 지역에 땅을 매입을 해가지고 그 땅을 쪼개서 집을 만듭니다. 물론 업그레이드를 어느 정도 하겠죠. 한국처럼 뭐 1차 분양, 2차 분양 이런 식으로 Phase 1, Phase 2, Phase 3 이런 식으로 이제 마켓 느낌을 알아채 가요. 그 다음에는 한 번에 다 팔려 버리면은 가격을 펌핑을 시킵니다. 30만 불짜리 집이 32만 불이 되는 거죠. 반대로 안 팔린다고 생각하시면은 집에 디스카운트를 줍니다. 예를 들어서 30만 불에서 조금 약간 뭐 29만 5천 불, 뭐 29만 불 이런 식으로 이제 변동을 시키겠죠. 자체 빌더 이자율로 파이낸싱으로 바잉 파워를 향상시켜서 트래픽을 키우는 경우도 있습니다.